안녕하세요, 친구 여러분. 아빠와 신나는 Roblox 세상.
찬우의 Roblox 세상. 안녕하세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근데요, 제가
저는 얼굴이 좀 많이 바뀐 것 같아. 키도 커진 것 같고.
아빠, 근데 내가 어저께 할머니 집에 갔다 왔다.
아, 그래?
아빠. 그래가지고 나 그동안 Roblox 영상 못 찍었어. 아빠, 저기 먼저 머리 염색하러 가자.
가자. 아빠 이거 옷이 어때?
친구,
배꼽티야, 배꼽티.
아빠, 오늘 캠핑 갈까? 난 핑크색으로 염색.
그럴까? 아빠 노란색으로 염색해야지.
난 핑크. 난 핑크색이 좋으니까.
좋아.
영? 와, 아주 잘 어울려. 아빠는 와, 가자.
<laughs> 이야.
가자. 내 귀랑 깔맞춤. 내가 좋아하는 괜찮아.
근데 여기에 뭐 좋아진 거 있어?
아니?
여기에 뭐 업그레이드 된 거 있어?
근데 이거 새로운 차가 있어.
아, 이거는 전에 있었던 차잖아.
이거 저희 차 버튼 눌러봐. 내 차야 이거.
자, 가자.
아직 안 탔어. 해가 지고 있으니까 이렇게.
와, 찬우가 좋아하는 캠핑 여행을 떠나고 있어요. 야, 지금 어디로 가고 있나요?
아, 저기 집으로 가고 있어요.
집?
근데 이쪽.
캠핑을 가는데 무슨 집으로 가? 아까 바다로 가자며, 바다로.
아, 맞다. 근데 이쪽 말고 이쪽으로 가자. 바다 여행 말고. 근데 여기에 어떤 바다 위에 집을 지을 수 있더라.
응.
근데 난 거기로 가볼게. 알겠지?
응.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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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터널을 지어야 돼. 터널.
길은 알아, 근데.
어. 우,
야, 이제 차는 운전 잘한다.
우. 근데 먼저 기름 먼저 넣어야 돼요. 먼저 기름 먼저 넣어야 돼. 기름 넣어야 돼. 쭉.
가까이 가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차를.
아, 맞다. 가까이. 띵. 우. 됐다. 가까이. 쭉, 쭉, 이거를 딱.
아, 연결됐다, 연결됐다. 뒤에. 그 문 쪽에 연결이 됐는데, 근데?
꼴꼴꼴꼴꼴꼴꼴꼴.
다 된 것 같은데 이제 출발할까요?
그래. 먼저 세차도 해야 돼.
<laughs> 세차도 해야 돼?
더러워. 세차하는 게 쉽지가 않네. 아이.
끼었잖아.
저기 뒤에서.
이렇게 운전을 못해. 아빠가 운전할까?
아니, 이거 내 차라서 절대 안 돼. 그냥 내 차로 가자.
자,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자. 내 차라.
들어가.
차라. 다 했다.
뭐가 달라진 게 있어?
아니, 깨끗해졌어.
얘 어디로 가? 바다로 안 가?
캠핑장으로 가야 돼.
여기는 공항이고 저기는 아까 왔던 데인 것 같은데. 캠핑장이 어디 있는데?
가자.
저기 비행기 있다.
아빠 내리지 마. 1인칭 하면 진짜 대박.
안 내리는데 근데 굉장히 좀 지루한 것 같은데. 그리고 기름까지 넣으니까 더 지루해진 것 같아.
무슨 소리냐고.
아빠 여기다 집 지으면 안 될까?
그럼 내가 먼저 지어야지, 여기다가.
그 아빠랑 여기 맞은편에다 지어야지. 그리고 집 소개를 친구들한테 해주자고.
응, 내가 먼저 집 소개할 거야. 치킨. 내가 먼저 소개할게. 아빠, 내가 먼저 소개할게.
어? 집이 안 생기지 왜?
생기고 있는데. 짜잔. 친구 여러분, 제 집부터 소개할게요. 아빠, 우리 소개하러 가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응, 가자, 찬우 집으로.
자, 제 집을 소개합니다. 따라라라라 따
따라라라라따. 와, 월풀 욕조가 여기에도 있네.
따 네네네네. 침대가 많아. 고 내려가면은 와, 여기 방송을 할 수 있어. 컴퓨터도 할 수 있고 피자도 있어.
와, 여기 좋다.
그거 여기 사다리가 있는데?
야, 이 게임도 할 수 있네. 좋네.
와, 여기 금고도 있어. 또 여기 2층 침대도.
어, 여기 사다리 있네.
나 거기 올라가 봤어.
와, 여기 침대도 있고. 어, 금고.
어, 저기 고양이가 나왔어.
금고가 문이 안 열리네.
어, 아빠! 나 Roblox 할게. 아빠 일로 와봐. 나 Roblox 하고 있어.
이거 Roblox야? 아닌 것 같은데.
아닌데? Roblox.
근데?
뭐 이게 다야? 찬우야?
아니?
어, 여기 앞에 테라스 있네.
응. 거기에다가
와, 여기 우리 커피 한 잔. 와, 바비큐도 할 수 있어, 찬우야.
응. 쪽에다가 햄버거, 햄버거, 햄버거 패티 땅.
아빠도 줘. 안 줘?
아빠.
야.
아빠, 근데 멈춰봐, 멈춰봐, 멈춰봐.
어, 잠깐만, 여기 뭐지?
아빠, 일로 와. 멈춰봐, 아빠. 응? 거기 멈춰봐. 아빠, 거기 멈춰봐, 멈춰봐.
왜?
쪽에서 <laughs> 가자.
어딜 가? 아빠 집으로 가야지 이제.
이제 소개하러 가자.
야, 여기 아빠 집 마치 그 카페 같다, 카페.
아, 못 들어가. 아니네. 뭐야 이거?
식당 같다, 식당. 맞지?
응.
2층에 올라가 보자.
뭐야 이거?
2층이 그냥 집이네. 이거 뭐야, 안방이네.
뭐야, 이게 끝이야? 뭐야 이거?
<laughs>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이상한 집을 지었어?
뭐가 이상한 집이야 이게?
이게 끝이야?
이게 끝이야?
이게 끝이야? 아, 진짜 뭐냐고. 이상해. 자, 아빠 점수는 빵점. 나는 10점.
10점 아닌데. 아빠는 여기 뒤에 비밀의 공간이 있어.
뭐야? 비밀의 공간.
짜잔! 바베큐도 해 먹을 수 있고요.
바베큐 할 수도 없는데. 이상해. 아빠 빵점. 나는 1점.
숨어 있어요. 아빠 찾아봐라. 집 안에 있지롱.
응?
<laughs> 아이고, 잘하네.
저기에. 아빠, 아빠 멈춰봐. 아빠 멈춰봐. 어?
뭐야? <laughs> 저는 모기 타고 있다.
가자.
<laughs> 이제 어디로 갈 건데?
가자. 캠핑. 캠프파이어.
캠프파이어?
무. 아빠 좀 내려.
자나 뭐게? <laughs> 가자.
아빠 내려. 내려.
가자. 아니 아니 싫어. 좋아.
점프하고 내려.
아니 지금 이대로 그냥 갈 거야. 가 빨리.
아, 운전하기 힘들단 말이야.
가. 아이 안 힘들어. 야 지금 여러분.
좀 내려.
찬우 목 위에 지금 타고 가고 있어요. 마치 귀신처럼.
아, 진짜 좀 내려라.
아, 왜?
내려.
아이 하지마 하지마.
내려.
안 내려줘 안 내려줘.
아, 좀 내려.
안 내려준다니까. 아빠 내리고 싶어도. 아 아이.
내렸다. 매너, 나 간다. <laughs> 아빠 빨리 타.
아빠 좋은 거 차 뽑을 거야. 어 이건 뭐지?
아빠.
어 이 겨울에도 탈 수 있는 그거잖아.
아빠 가자.
응.
캠핑 나 따라와.
여기 어디 겨울 버전이 있나 봐.
아빠 나 따라와.
어 가. 라라라랄라 라라라라라라.
여기 집 지을 수 있는데? 여기다 집 지어야 되겠다.
아까 집 지었잖아.
아, 여기 Robux. 오, 50 Robux. 못 지어 여기.
아, 참. 어디가? 같이 가자. 아빠 차를 바꿔야겠어.
또 기름 넣으러 가야 되겠다. 세차 먼저 해야 아니다, 기름 먼저 넣어야 돼. 뿌이. 좀 기름 좀 넣어야 되겠다. 여기에다가 딕. 꼬록꼬록꼬록.
차는 어딨지?
나 기름 넣는 데 있어.
어 저기 발견했다.
아빠, 그거 하지 마.
자 차를 요 아빠 차 위에 올려봐.
싫어. 나도 그 차 소환할 거야.
요 위에 차 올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안 소환해. 그거 안, 나 그거 할 거야. 이거.
이거 한다고?
응. 나도 이거
그 아빠 저 여기에 위에 타야지.
타.
응, 탔다. 출발.
제발.
이야.
아빠, 근데
여기 위에 타고 있으니까 굉장히 뭐야?
<laughs> 내려가.
<laughs> 어떻게 한 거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아빠 차를 거기 위에다 싣자.
오케이. <laughs> 자, 슈퍼카 씻으세요.
자, 거기 있어.
어.
<laughs> 올라가세요. 빨리요.
올라왔다.
자, 이제 내려갑니다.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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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빨리요.
아, 됐다. 출발.
출발.
<laughs> 야, 차 떨어진다. 차 떨어진다. 찬우야, 운전 조심해서 해.
오케이.
차 떨어져.
이,
<laughs> 어, 차 떨어진다. 차 떨어진다고. 야, 자네 차 떨어졌잖아.
아요. 내려갑니다. 빨리 타시기 바랍니다.
됐다.
띡.
자, 출발.
출발합니다. 삐리비비비.
빼레베레레레레레.
비
어, 야, 또 떨어졌어.
비 비비비 비.
아, 이거 이상해.
우.
이거 뭐 오늘 캠핑 간다더면 이상하게, 응?
다시 캠핑하러 가자.
아, 전에 이거 차 뒤집어졌어.
캠핑하러 이상.
야, 같이 가.
아! 난
오호. 자, 출발.
출발.
오, 옆으로 밀린다. 아, 또 떨어졌어. 자, 오늘 친구들한테 여기까지 인사하고 끝내자.
응.
아빠와 신나는, 아야, 깔아뭉개지 말고 신나는 Roblox 세상.
찬우의 <laughs> 로봇 세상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아빠 바이바이.
안녕.
콩.